자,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셀트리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저번 주 목요일날 마지막 장에서 좀 많이 빠졌어요. 이게 아무래도 좀 시장 자체가 좀 굉장히 안 좋았고, 그 중에 바이오주들이 다들 조금씩 빠졌어요. 왜 이렇게 빠졌었냐면 아무래도 트럼프 관련해가지고 트럼프가 지금 플로리다주랑 뭐 조금 몇몇 주에서 지금 대통령 후보 부적격이라는 그러한 그걸 받아서 그래요. 부적격이라는 선고를 받아서 그래요. 그런데 당연히 이게 왜 트럼프랑 왜 바이오주가 무슨 상관인데라고 이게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 이거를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셀트리온만 빠진 게 아니라 보시면은 우리나라 바이오 대장이라고 하면은 1번 삼바, 그렇죠? 삼바, 2번 셀트리온, 그 다음에 3번은 뭐 한미약품, 한 요 정도 요렇게 3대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뭐 최근에 올라오는 알테오젠이다 뭐다 이런 친구들이 이제 최근에 올라온 거잖아. 전통적인 바이오 3대장이라고 하면은 삼바, 셀트, 한미약품이 맞거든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 보시면은, 자 보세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빠졌잖아요. 예. 굉장히 이례적으로 많이 이탈을 했어요. 삼바가 이렇게 이탈을 하는 종목이 아니거든요. 원래 심지어 보고서도 100만원 이상으로 지금 증권사에서 보고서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탈을 진짜 오랜만에 했어요. 3%가 빠졌으니까 진짜 많이 빠진 거고요. 그래도 한미약품은 좀 빠지긴 했으나 1.4%로 그래도 조금 지탱을 해주고 있고요. 셀트리온이 제일 많이 빠지긴 했죠. 셀트리온이. 그렇지만 셀트리온은 기존에 어느 정도 올라왔던 이 에어쿠션 라인이 있었기 때문에 좀 빠졌어요. 하지만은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차트적 해석을 하면은 딱 여기 올라갔던 이 갭이 있죠. 이 갭을 이렇게 딱 때려주면서 어차피 악재 맞은 김에 떨어지면서 갭을 채웠다는 의미로 보내주면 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아까 잠깐 이야기해드렸던 셀트리온과 이 바이오주와 그 트럼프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요. 지금 계속해서 미국이 좀 트럼프가 주장하는 게 뭐냐 하면은 바이오 안보예요. 바이오 안보법에 대한 건데, 이게 트럼프랑 공화당이 진짜 강력하게 추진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미국 하원이 지금 거의 공화당이 먹고 있는데, 이 미국 공화당이 지금 바이오 안보법을 내놨어요. 이게 뭐냐면은 중국의 바이오를 견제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전 세계에서 복제약이라고 하죠. 카피약을 제일 많이 찍어내는 나라가 1번 중국이고요. 2번 한국이에요. 그러면은 중국이 지금 계속해서 나가리가 된다면은 한국의 바이오주, 제약주들은 계속해서 반사이익을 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트럼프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바이오가 계속해서 좋은 분위기를 보일 거고, 지금 트럼프가 잠깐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플로리다주나 안 그러면 뭐 각종 주에서 대선 후보 뭐 부적격 이런 것들 선고가 내려도 결국은 대법원 가고 연방법원 가고 하면요, 원래 11월에 대선 치르기 전까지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일단 대통령이 돼버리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시간 끌기용입니다. 뭐 다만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는 그러한 연방 쪽과 쥐주들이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지만은 트럼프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결론적으로 공화당 관련주면서 트럼프 관련주가 모든 바이오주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트럼프의 저런 악재 기사들은 조금씩 빠질 수밖에 없어요, 바이오가. 뭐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래도 결국은 바이오주는요 위로 올라갈 거예요. 아까 트럼프가 결국은 뭐 연방법원 제소하고 다시 항소 제소하고 하면요, 트럼프가 11월 대선 전까지 문제없듯이 바이오주들도 결국은 이 기회에 아랫갭 채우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것들, 이런 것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주들은 원래 계속해서 좋다라고 보는 거고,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지금 증권사에서 100만원 이상 보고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미약품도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들어온 돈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계속해서 쑤셔 넣은 돈이 많기 때문에 빠져나간 것 없죠. 그래서 원래는 한 60만원까지 갈 거다라는 그런 보고서들이 나오고 있고요. 자, 셀트리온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제가 80만원, 100만원 이야기한다고 아, 일개 유튜버가 그냥 어그로 끄는갑다 싶은데, 실제 지금 증권사에서도 좀 보수적으로, 얘네들은 나보다 더 보수적으로 잡아서 50만원 이상을 예상하고 있다, 혹은 60만원 이상을 예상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 계산기 제대로 때려보잖아요. 최소 80에서 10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원래 셀트리온 계속해서 썸네일에도 100만원 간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올해 바이오 좋다, 바이오 황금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런 시장에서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셀트리온 지금 조금 빠졌다고 걱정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에요. 원래 바이오는 진짜 정말 엄청나게 강력한 강세장을 이룰 거기 때문에 셀트리온 또 이미 거의 대부분 분들 위쪽이 고점에서 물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무언가 대응을 하지 말고요. 그냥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거는요, 차라리 시드머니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래쪽에서 자리 잡은 바이오를 사는 겁니다. 아래쪽에서 자리 잡은 바이오들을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셀트리온, 한미반도체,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대장 형님들 이렇게 올라가면은 밑에서부터 출발하는 바이오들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온단 말이야. 다만 아무 바이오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예요? 알맹이가 있고 매출도 어느 정도 잡히면서 기술력이 확보된 그러한 알짜배기 바이오들이 올라간다고. 그런 것들이 시작하는 게 지금 HLB 같은 것들 올라가잖아. 뭐 HLB 지금 뭐 CB를 팔아먹기 위해서 올린다더니 뭐 이런 이야기 많지만은 팩트만 보자면 결국은 임상 3상을 통과를 했잖아. 적어도 항암제로 임상 3상을 통과했는 이런 주식들은 상승할 자격이 있는 거지. 이렇게 자격 있는 친구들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해야 될 것은 뭐다? 아래쪽에 자리 잡은 바이오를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요거 밑바닥 바이오주 당연히 저 헬스 주식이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자, 지금 바이오 강세장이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바이오가 날뛰면은 최소값이 1500%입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으면서 주식 합시다. 자, 요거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아래쪽에서 자리 잡은 기술력 있고 알맹이 있고 확실하게 올라갈 자격이 있는 바이오주들 이미 캐치해놨습니다. 밑바닥 바이오주들 이거 잡아가지고 제대로 한번 바이오주로 돈 벌어봅시다. 요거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웃으면서 주식합시다. 위에서 잡아서 지금 힘든 게 고점에서 잡은 거잖아요. 아래쪽에서부터 제대로 잡아서 날뛰는 바이오주들 밑에서부터 위로 닦아 먹어봅시다. 요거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TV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2차전지 관련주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2월 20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7월 26일 꼭대기로 간 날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1000%, 금양 480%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이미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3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긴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010-6745-7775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010-6745-7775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